성인이 되어도 평생 담배를 필 수 없는 나라가 있다고?
철수야, 안녕. 보고 싶어서 전화했어.
수지야, 오랜만이야. 영국에서 잘 지내고 있어? 흡연 예방 동아리 친구들이 한국에서 널 많이 보고 싶어해.
그래? 다른 동아리 친구들도 너무 보고 싶다. 작년에 함께 블루리본 주간 캠페인을 진행했었잖아.
아참, 오늘 아침 영국에 관한 놀라운 뉴스를 읽었는데 앞으로 영국에서 이천구 년 이후에 태어난 사람은 영원히 담배를 구매할 수 없도록 한다던데 정말이야?
비흡연 세대법을 말하는 것이지? 맞아. 아직 이 법은 마무리되지 않았지만 청소년의 건강을 생각하는 많은 국민들의 지지를 받고 있어. 비슷한 사례로 끝까지 시행되지는 못했지만 뉴질랜드도 비흡연 세대법을 시도한 바 있어.
우리 아이들이 건강하게 자라나기 위해선 애초에 청소년 시절 흡연을 시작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지금부터 이천구 년 일월 이후 태어난 아이들은 향후 성인이 돼도 법적으로 담배를 구매할 수 없게 할 것입니다.
해마다 담배를 구매할 수 있는 법적 나이를 높인다니 정말 혁신적인걸? 그런데 혹시 전자담배는 어떤 규제를 받게 되는 거야? 최근 한국에서는 일회용 전자담배가 무인 자판기를 통해 청소년에게 무방비로 노출되고 있거든. 다른 나라들의 사례를 찾아보니 전자담배의 판매, 광고 등을 적극적으로 금지하고 있더라고.
영국도 전자담배를 이용하는 미성년자가 증가하고 있는 추세야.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유월부터 일회용 전자담배의 판매를 금지하고 청소년에게 친근하게 다가가는 향을 제한하자는 법안이 의회에 제출되었어.
어? 수지의 배경을 보니 영국도 우리나라처럼 야외 테라스를 금연구역으로 지정할 건가 봐.
맞아. 영국뿐만 아니라 여러 국가가 건강한 금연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더라고. 이탈리아의 한 도시는 타인과 오 미터 이상 떨어져 담배를 피우지 않으면 벌금을 부과하는 조례안을 만들었어. 심지어 멕시코는 이천이십삼 년부터 본인의 집 외에 어떤 실내, 실외 공공장소에서도 흡연할 수 없대.
우리나라도 이천이십사 년 구월부터 금연구역이 학교 주변 십 미터 이내에서 삼십 미터 이내로 확대되었어. 점점 많은 나라에서 청소년을 담배로부터 보호하고자 노력하고 있구나.
한국 학교에서의 생활을 돌아보면 청소년들이 담배와 멀어질 수 있도록 여러 노력을 기울였던 것 같아.
맞아. 한국에서는 학교 안팎에서 흡연 예방 교육을 받고 대면 또는 비대면으로 흡연 예방부터 금연까지 필요한 도움을 받을 수 있어.
또 청소년은 흡연 예방 서포터즈단, 블루리본 주간 캠페인, 그리고 정책 토론회에 참여할 수 있지.
오늘 이야기해보니 여러 나라 어른들이 청소년을 담배로부터 보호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는 것이 새삼 더 느껴지네.
함께 만들어가는 담배 없는 서울 학교를 청소년이 함께 만들어 나가면 좋겠어.
좋아. 건강하게 지내고 또 연락하자.